유니스트가 바닷물을 활용해 전기를 저장하는 해수전지 상용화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친환경적인 데다 활용 가능성도 높아서 대용량 배터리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전선이 연결된 작은 장치를 바닷물에 담그자 불이 켜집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유니스트 김영식 교수 연구팀이 세계에서 처음으로 개발한 해수전지입니다. 해수전지는 바닷물에 녹아있는 나트륨, 즉 소금의 전기화학 반응을 이용해 전기를 저장합니다. 현재 대용량 배터리로 쓰이는 리튬이온 전지는 비싼 리튬 가격이 문제인데 해수전지는 바닷물을 이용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바닷물 자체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친환경적이고 어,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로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충전 과정에서 바닷물의 나트륨이 제거되기 때문에 해수 담수화도 가능하고 저장된 전기를 방출하는 과정에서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는 데다 높은 전류로 전기를 내보내면 전기분해로 수소까지 생산할 수 있습니다. 바닷물을 활용해 전기 저장은 물론이고 환경 정화와 자원 확보까지 가능해지는 겁니다. 유니스트는 이런 기술을 상용화할 수 있도록 관련 연구를 함께 진행하는 전용 연구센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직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기 때문에 이 기술이 얼마나 어디까지 발전하여 인류의 삶에 공헌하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해수전지를 상용화하는 데 성공하면 수십조 원에 달하는 대용량 배터리 시장의 절반 가까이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